전남 다문화 학생 1만 명 시대를 맞아 전남교육청에선 다문화 친화적 교육환경 조성을 위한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는데요. 전남교육청 교육복지과 이봉선 장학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현재 전남의 다문화 학생 규모는 정확히 어느 정도나 되나요?
네, 유치원생 1,145명을 포함하여 10,517명입니다.
네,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다문화 친화 교육 환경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어떤 데 있을까요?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다양한 이주 배경을 가진 다문화 가정이 계속 증가하고 있고 대부분의 학자들도 몇 년 안에 우리나라가 미국과 같은 다문화 국가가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전남도 다문화 가정 학생이 매년 증가 추세에 있고 거의 모든 학교에 다문화 가정 학생이 재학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이제는 관련 기관은 물론 학교의 모든 구성원과 지역민들까지 공동의 교육 주체자로 나서야만 될 시점이라고 보게 된 것이죠.
네. 자, 그렇다면 이 다문화 친화 교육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어떤 효과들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사실 학교 현장이나 사회 안에서 다문화 수용성 지수가 그다지 높지 않다는 연구 결과를 접할 때마다 아직 우리와 다른 문화에 대한 편견이나 차별이 문화 다양성 공존을 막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문화 다양성 공존에 성숙한 친다문화 교육 환경이 조성된다면 모두가 조화롭게 살아가는 학교 문화 형성에도 크게 기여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네, 그 밖에 또 학생들이나 이 교사들 혹은 다문화 가정 부모님들은 어떤 또 효과들을 얻을 수 있을까요?
우선은 학교 안에서 학교 구성원 모두가 다문화라는 그 문화의 다양성을 수용하는데 조금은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또 비다문화 가정 학부모님 또한 그동안 우리의 아이임에도 불구하고 다문화라는 편견을 가지고 있었을 수도 있는데 우리의 모든 아이로서 바라봐주지 않을까. 또한 선생님들도 마찬가지로 수업 현장에서 다문화 가정 아이나 비다문화 가정 아이들을 향한 공동의 교육 방향을 가지고 수업에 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그렇다면 앞으로 다문화 학생들을 위한 전남교육청의 계획들에 대해서도 알려주시죠.
우선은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학교 구성원 모두의 다문화 수용성 증진 지수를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고 학교 안에서의 교육과정 연계 다문화 교육이 내실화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의 다문화 교육 실천 역량을 강화하고 더불어 학부모들의 다문화 감수성 교육도 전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다문화 가정 아이들은 성장 배경이나 유형별 특성이 모두 다른데요. 이들을 위한 한국어 교육 지원과 더불어 조기 적응을 통한 공교육 진입 및 기초학력 보장 지원 등의 맞춤형 교육 지원을 확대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남 다문화 교육 지원 활성화 및 친다문화 교육 환경 조성을 위해 유관기관과의 협력 강화와 네트워크 확대 등 다문화 교육 지원 협력 체계 강화에 더욱 힘쓰고자 합니다.
전라남도 다문화 친화 교육 환경을 통해 다문화 교육의 내실화와 활성화에 큰 역할을 기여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